그리스도와 교회의 관계는 신비롭고도 아름다운 비밀입니다. 세상 사람들의 눈에는 교회가 보잘것없는 자들의 모임에 불과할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만물의 머리이신 그리스도를 교회의 머리로 주셨습니다. 그토록 존귀하신 하나님의 아들이 교회의 머리가 되셨다고요? 교회가 그렇게 대단한 존재란 말입니까? 그렇습니다. 그리스도께서 교회의 머리시라는 사실은 교회가 얼마나 소중한 존재인지를 말해줍니다. 그리스도는 자신의 모든 것을 바쳐 교회를 구하셨고, 교회의 머리로서 교회를 통치하시고 지배하십니다. 그리고 교회는 기쁜 마음으로 그런 그리스도께 복종합니다. 교회가 그리스도께 복종하는 것은 결코 억지로 하는 것이 아닙니다. 교회는 그리스도께 복종하는 것을 당연한 것으로 여깁니다. 그리스도는 교회에게 있어서 단순한 통치자나 지배자가 아니라 교회를 위해 자신을 희생하시고 헌신적인 사랑으로 교회의 행복을 도우시는 분이기 때문입니다. 교회는 어떻게 하면 그런 그리스도를 기쁘시게 할 수 있을지 항상 고민합니다. 그리고 그리스도의 뜻을 이해하고 그 뜻을 따르기 위해 노력합니다. 또한 그리스도를 찬미하는 노래를 쉬지 않습니다. 교회는 그리스도를 전적으로 신뢰합니다. 그리스도와 교회의 이 아름다운 관계를 간접적으로 체험할 수 있는 장이 있습니다. 남편과 아내의 관계가 바로 그것입니다. 성령 충만한 남편은 아내를 위해 자신을 희생하고 아내의 행복에 자신을 복종시킵니다. 그리고 성령 충만한 아내는 남편에게 복종합니다. 이는 그것이 하나님께서 아내라는 존재에게 부여하신 역할이라고 믿기 때문일 뿐만 아니라 그것을 주님에 대한 복종으로 여기기 때문입니다. 남편이 그녀의 복종을 고마워하지 않아도 그녀는 여전히 복종합니다. 그녀의 마음은 주님을 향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성령 충만한 아내가 남편에게 복종하는 것은 그녀에게 있어서 일종의 신앙 고백입니다. 그녀는 남편에 대한 복종을 통해 주님을 영화롭게 합니다. 이로써 그녀의 가정은 주님을 모시는 현장이 됩니다. 그녀의 복종을 통해 주님의 행복이 가정에 흘러들어옵니다.
이때 남편은 그리스도를 모델로 삼아야 합니다. 그리스도께서 교회에게 하셨듯 아내를 사랑하고 돌보고 보호하고 보존해야 합니다. 아내를 격려하고 개발해 주어야 합니다. 아내를 위해 자신을 희생할 줄 알아야 합니다. 그렇게 함으로써 아내의 복종이 억지로가 아니라 자발적으로 하는 것이 되게 해야 합니다. 아내를 사랑하는 남편의 마음에는 이기심이 있을 자리가 없습니다. 남편의 권위는 희생의 사랑 안에서만 표현되어야 합니다. 남편과 아내가 하나님께서 정하신 질서대로 서로 사랑하고 복종할 때 그 가정은 더 이상 사적 영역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거룩한 장소입니다. 남편과 아내의 관계 속에서 그리스도와 교회의 신비가 반영될 때 세상은 그 가정을 통해 하나님의 나라를 보게 될 것입니다. 서로 사랑하고 복종하라 명하신 주님의 뜻에 순종합시다. 그리스도와 교회의 관계 속에 숨겨진 영원한 행복을 증거합시다.